비행기를 타는데 앞에 있어야 덜 불안하지.
아, 저기구나. 요 바로 앞에 있네, 버스. 여기 어딘 것 같은데. Excuse me. 이야, 여기 한번 봐요.
예.
<laughs> 안개 껴가지고, 야, 비행기 뜨겠나? <laughs> 안개 속에서도 우리 비행기는 무리 없이 출발을 했다. 그렇게 별 문제 없이 우시공항에 도착해서 국내선으로 갈아타야 했다. 절로 갑시다. 국내선 출발하는데. 저기 돼 있잖아, 국내선.
여기 뭐 한번 찍어도 되나 안 볼까?
우시공항이 군사공항이라 강산샘은 걱정이 많다.
일단 들어가자. 들어가가 비행기를 타는데 앞에 있어야 덜 불안하지.
<laughs> 비행기 한 놓칠 뻔 하더니만 정신 차렸네.
비행기를 놓치야 되나? 니는 뭐 비행기 놓치잖아, 빵하게.
난 놓쳤지.
야, 중국에도 스타벅스가 이렇게 저 쉽네.
당연히 있지.
아니, 크다. 이게 10분 게이트로 가네?
다시 한번 비행기를 타고 중국의 서쪽 끝에서 동쪽 끝으로 이동을 했다. 나가면 버스 타는 데가 있다 했어요.
있죠, 있겠지.
저 있네. 버스 표시. 저거 따라가 봅시다. 나가서 물어보면 되겠지. 아, 저기구나. 요 바로 앞에 있네, 버스.
在哪里的？
쿤밍 station.
昆明 station
쿤밍, 예, we want go 쿤밍 station.
啊，昆明 station 啊，25 a person。
예. One person.
OK，哎，来，Alipay or
Yeah, okay. Yeah, Alipay.
what？Yeah。
Excuse me. 쿤밍 station. Okay, yeah.
맞지?
아,
有没有订酒店住宿吗？要住吗？
No, Korea.
哦。
내일 아침에 여기서 기차 타고 가야 돼요.
표 안 끊었잖아.
표 끊어놨어요.
그럼 좀 일찍 와야 되는 거 아니야? 여기도 화물 검사하고 다 하는 거.
예. 한 1시간 전쯤에 와야 된다고 이야기는 하던데.
저기는 호텔이 좀 큰가 보다.
그렇네.
저쪽에는 한 층만 호텔이거든요. 저 건물에. 우리 옛날에 장가계 갔을 때 한 층만 호텔이었잖아. 그런 것처럼 중국의 광장에는 이렇게 춤을 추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데 이런 춤을 광장무라고 한다. 앞줄이 대빵이다. 가요.
우리가 여기서 이틀 자나.
아니요, 하루.
내일은 바로 리장이가.
아니, 내일 밤 기차 타고 리장 간다니까. 여기 어딘 것 같은데 이 건물은 요 건물인 것 같다. 아까 봤는 저기가 입구일 거예요, 아마. 절로 갑시다. 중국에서는 작은 호텔 입구 찾는 것이 쉽지가 않다. 메일이나 문자로 입구를 알아놓는 것도 한 방법이다.
여기 뭔가?
여기가 입구인 것 같아요. 내 생각에 여기가 입구는 맞지 싶은데. 잠깐만, 잠깐만 있어봐요. Excuse me. Where is it? Yeah? 3, 1, floor? 예. 31층. 갑시다.
31층?
한번 올라가 보자.
然后办一下入住哈。
Here?
OK，3117，后面的左边。
예. 오케이. Thank you. 됐어. 아따. 좁네 여기도. 좁다라네.
완전 작네.